자, 저번에 1편을 찍었는데요. 그때 설명 안 해줬지만
전 후편이죠.
아, 1편, 2편으로 하자 그냥. 어, 저번에 1편인데요.
알겠어.
이젠 2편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아우 좀 아, 저번에 전자레인지 아니 저번에 전자레인지를 초콜릿 아니 아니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려봤는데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laughs> 국어 못하네.
어머나.
어.
내가 찍었나요?
전자레인지를 초콜릿.
아, 고등학교 가서 국어 잘 하긴 하겠어요?
우리 괴물이었나? 어쨌든.
초콜릿 그릇 만들기예요.
야, 근데 누가 여기 야 만약에 누가 댓글 달면 어떡해? 지금 지금 그릇에 세 개 손이 잡고 있거든. 혹시 괴물 아님? 이라고 데- 댓글이 나오면 지금 방송 찍고 있어요.
돈이 다르지.
여러분 네 명입니다.
두 명이지 아저씨야.
네 명이잖아.
아니 니는 가만히 있잖아.
짠.
바보. 씨.
내 손도 내 손.
그래서 우리 여기 잡고 있냐.
어쨌든 계속 저어주시고 뜨겁나 살펴주십니다.
야 바보였어.
너무 뜨거우면 안 되니까.
아 뜨거워.
아직 뜨거워요. 아직 뜨거워요.
엄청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어, 나 손가락이 나 진짜 살.
괜찮으세요?
와!
어, 괜찮으세요?
다음에는 1분 동안 하겠습니다.
내 머릿속에.
잠깐 일시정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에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너무 지금 뜨거워가지고 국물 있는 방
어 그래요? 10분 후가 지났습니다.
10분이라고? 우리 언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 있어? 야 이거 적고 있어봐 야, 야 내가 가져올게
지금 시험 기간이어서 그런가. 여기다 설탕을 조금 넣을까?
야,
야 다음은 한번 요리 찍어보자. 요리 프로그램. 나 요리 잘해. 엄마한테 많이 배웠어.
계란 프라이.
아니 그건 너무 시시해.
계란
계란 프라이. 야 근데 있잖아.
야, 연필을 갖고 와야지.
아 근데 있잖아. 야 있잖아 여기서 실제로 볼 때 초콜릿 엄청 진한 것 같은데 여기서 보면 진짜 연해.
아 응 진짜 연하게 나와
진짜 연해. 봐봐. 와 갈색. 여기는 진갈색.
야, 연필 빨리.
아 니가 가져와 왜 나한테 시켜 뭐 내
니네 언니 있잖아.
아주 맛있겠는데요.
가방에서 가져와
아 야 싸우지 마. 야 방송이야 방송. 야 기싸움 아니야.
일시정지 했잖아 아니야?
어, 야 기싸움 아니야.
응, 잘라라 싸운 거 잘라라 응, 내 거 가방 침대 있는 방에
연필 어디 있어? 내가 가져와 주지. 어?
침대 있는 방에 내 가방 있어
침대 좀 만들자.
어 맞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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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내 거 핑크 가방에 파랑색 고래가 아 고래 필통 있어 그거 가져와 고래 아직 안 됐어 고래 필통이야 나 고래 필통
대박인 거 알아냈어. 이따가 방송. 야 근데 이제 다 되지 않았을까? 나한테 아까 좋은 생각이 났거든. 어떤 방송? 이따 그 나 뭔지 알아.
그것도 찍을래?
응. 이따 내가 말해줄게.
아 저기요 좀 잡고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욕 먹으세요.
뉴욕이야?
사랑합니다
하트인 것 같은데.
사랑합니다 사랑.
여기야 요.
이게 뭐가?
응.
됐다.
에이, 붙여.
가운데 손가락.
야.
선물이야.
뭐, 뭘 선물이야.
갑자 고백?
음, 누구한테, 누구한테 고백했냐?
이벤트냐? 지금 야 지금 뭐 방송 중에 대체 뭔 일이야?
레인밴을 써야지. 나 땅한테 땅한테 고백했어. 뭐라 쓸까?
땅한테 고백했대.
얘들아 뭐.
아휴 야 너무 힘들다.
2분 후 2.
아유
됐어.
가다가 날 새겠네.
아, 왜?
이제 좀 슬슬 이제 좀 발라야 하지 않을까?
잠깐만.
야 니들 대체 너 몇 번을 먹는 거야?
아니, 먹는 게 아니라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하면서
테스트 몇 번 해?
많이 해야 돼.
몇 시야 백호야?
테스트, 테스트는 많이 할수록 좋아.
이따가 해. 지금 방송 찍고 있잖니.
12시 5분. 어떻게 아 짜증나.
왜?
야, 딸랑 한 시간 지났어.
그러게.
아니 두 시간이네. 우리 10시.
맞는지 지금 방송한 지도 지금 한 시간이라.
응, 조금 뜨거워.
그만 먹어. 테스트 한 번 하면 다 끝이잖아.
아니야. 사랑해.
야 먹는데 이거 싹 다 없어지겠다.
응.
네가 죽으냐 너 넌 좀 여기서 하트를 하냐.
아, 하트 좀 그만 올려.
하트 아니야 욕이야.
<laughs> 아이.
하트야. 뭔 소리야 여기 가운데 손가락. 아 여기야. 이걸 줄인 말이야. <laughs> 이걸 줄인 거야. 이게 하트야.
아, 빨리 해. 어.
너 찍는다 진짜.
아 빨리 해.
어, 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저번에 물풍선 때 나한테 던졌지 않았니?
야, 카메라 왜 이렇게 진하게 나와?
이런 마가론의 물풍선.
아, 헐.
아 이거 진하게 아니고 근데 초콜릿은 왜 이렇게 연하게 나오냐?
내 손 빨갛게 나와. 하지 마세요.
아 이거 진하게 나온 게 아니야.
이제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자 야 구독 꼭 좋아요 꼭 뭐냐? 구독 되지.
자 이제 이 붓과 풍선을 가지고 그릇을 만들어 보게. 아, 나 이렇게 너무 말이 줄이냐?
주먹의 세배 아닌가요? 원래 주먹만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완전 아, 뭐 하는 거야?
재밌죠?
야, 이제 발라야 하지 않나?
넌 붓을 찍고 있어.
개.
야, 누가 좀 이거 좀 찍고 있어봐, 누가.
은영이 씨가
야, 야, 너 이거는 얼굴 공개하면 안 돼.
자. 아니.
제가 자, 어, 저 제가
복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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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까요? 어, 붓, 붓 어디 있어요?
아 부시다. 좋아. 내가 찍어줄게.
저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제가 할까요?
이거 초콜릿만 찍어, 초콜릿. 찍으면 나도 너 딱 찍어가지고 딱 찍어놓는다.
어, 이거 내가 일, 이거 발라요?
아까 나 얘 찍어서.
발라요?
아니, 너 왜 그걸로 발라? 붓으로 발라야지.
아니 얘가 얘가 갖고 있어요. 아, 써놔.
야, 여자한테 넘겨가지 마.
야,
어디서 감히 유혹을? 잠깐만. 내가 할게 차라리.
얼굴 왜 찍었어?
안 찍어서.
얼굴 살짝.
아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버리고 싶다.
간다.
제, 아 제가 이렇게 할- 이렇게 발라?
아니 그냥 이렇게.
아니, 바른 게 아니고 여기다 그냥 해가지고 하는 거 하세요.
알겠어요.
원래 다 그래요. 자꾸 있어봐요.
페인, 페인트도 그래.
잠깐만, 아니, 아니, 왜 네가 하려 하냐고!
맞춰 맞춰 맞춰.
제가 할까요?
아니요.
야, 너 여기를 찍어야지. 왜 계속 위를 찍니? 발카레마니?
제 했습니다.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Oh my god!
님 뭐 하세요?
몰라요.
님 뭐 하세요?
야, 이거 안 터져, 안 터져. 야, 얼굴 찍지, 야, 얘 얼굴 찍기만 해봐라.
아, 안 터져. 아니, 얼굴 찍는 게 아니고 풍선 찍잖아.
아, 잠깐만요. 저 생, 잠깐만요. 저 좋은 생각 났거든요.
왜요?
너무 얇거든요, 지금?
그니까, 나 좀 두껍게 할 거야.
아, 그러니까 그걸 안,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바른 다음에 밀어 펴는 거 어때요?
근데 왜 계속 존댓말?
존댓말 해야죠.
방송에선 존댓말 쓰는 거야.
다 올렸어.
나는 안 하는디. Oh my god. 어차피 다 치울 거야.
먹어, 먹어, 먹어.
어, 그래.
먹어. 먹는 게 제일 좋은 문제야.
네가 아까 제일 다 먹었잖아, 니가. 일단 아랫부분부터 잘 칠합니다.
아, 아니죠. 일단 위에 선을 잘 그려놔야죠.
야, 근데 위는 여기야. 위는 여기야.
아니, 아니, 여기 선.
야, 위에 몇 칸 남겨야 돼.
아니야, 안 남겨도 돼.
아니, 남겨야 돼.
야, 제대로 찍어.
터트려.
풍선 찍어.
아니,
풍선을
풍선 찍어.
터트려야지.
찍어야지. 왜 터트려, 이걸?
안 터트려. 이 상태로 먹을 거야?
자, 한번 해봐도 되나요?
이 상태로 왜 먹어요?
자, 한번 해볼래요. 네, 숫자 들고 계세요. 제가 해볼래요.
이제 그거 같아.
아, 진짜.
먹는 거.
잡아!
아니, 왜 흔들어?
잡는 거잖아.
아, 너의, 너의 손, 너의 선 넘어갔뇨?
왜 갑자기 새끼 새끼?
너의 선 넘어갔니?
손 안 했어요. 반절만 하는 건데요?
선이 뭔데?
선 일부러 여기 선 만들어놨잖아, 우리가.
아니, 계속 다른 데를 계속 돌리고 계세요.
아이고.
아, 진짜.
아, 아, 야!
너가 할 거면 잡.
니가 좀 잡아. 니가 잘 잡아.
좀 빨리 좀 잡아와요.
너 말 좀 잡아.
이러다 말이, 이러다 왠지 날이 훌쩍 살 것 같아요.
야, 아직 12시에 5분밖에 안 됐어.
새로 만들까요? 음.
다 흘려봐, 다.
누가 보면 진짜 이거 밤 12시인 줄?
누가 보면 발멸두신 줄.
내가 아까 한 말인데.
아, 자기 귀찮다. 너가 짜증내.
아유.
위진, 아, 아 위진 안 데리고 가.
야, 어차피 너도 맨날 짜증내잖아, 근데.
네.
야, 우리 모두 짜증은 다 있단다.
우리 모두 짜증을 냅시다.
야, 잡다가 푹
아이.
야, 근데 우리 지금 너무 엄청 시끄럽게 떠든 거 알고 있니?
아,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그러다 우리 쫓겨날 수 있어요.
싫어.
응, 응, 초콜릿 더 녹여.
여기, 여기. 아니야, 괜찮아.
초콜릿 더 필요하지 않아?
아니야, 나한텐.
초콜릿 더 사와.
점점.
더 사와.
그래서 왜 또 더 다 와?
더 사와. 더 사와.
우린 그동안 TV를 보고,
마지막 남은 것 같아. 야, 니들이 다 먹었잖아.
아니, 손,
아니야. 그, 야, 그 정도 가지고 누가.
니들이 많이 먹었잖아.
많이 안 먹었어.
맞아.
흘린 자국.
흘린 자국 왜 찍어 또?
흘리냐고 왜 찍으세요?
재미있게.
야, 너 카메라맨 맞냐?
카메라만 맞으세요?
야, 여기, 여기, 여기 잘, 잘해, 잘해.
계속 너의 내 말을.
여기.
따라하고 싶.
야, 그릇을 찍어. 지금 다, 아, 죄가 됐다는
오케이.
야, 지금, 지금 풍선, 풍선, 풍선 찍으세요.
것을. 이거 대박은 나게 하는 거냐? 어, 참.
대, 대박 날 것 같아, 뭔가.
이렇게.
무슨 대박 같아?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흘리니?
대박. 대박이 귀여운데.
얼마큼 남았어?
아, 선 그리고 할 걸 그랬어요.
야, 이거 대박이.
대박 회장님.
예.
이러다가 그냥 진짜 대박이 웃고 갈 기세다, 이건.
내가 대박 회장이다.
지나가는 개가 없겠다.
야, 풍선이 너무 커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맞아, 풍선이 너무
이건 별로 큰 거 아닌데.
주먹만, 주- 주먹만 하게 해요.
구멍만하게 하거나 내가 가지고 있던 물풍선으로 해야 돼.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이런 데는. 응, 이렇게. 바르고.
거의 빈 공간을 좀 채워야 해.
야, 응, 붉은 좀. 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좀 많이.
전화 운동 소리야.
이러다 방송이 피해가 있지 않아.
내가 할게, 내가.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뭔 소리야, 이건.
누가, 누가 제 거 핸드폰 좀 꺼내주세요.
마침 너 할 일 없던 네가 마지막 남은 것까지 처리.
야, 싹싹 긁어.
엄청 긁어, 엄청 긁어, 엄청 긁어.
엄마. 엄마?
진짜 힘들겠다.
엄마?
끝났어.
왜 그러지? 제가 할게요.
내가 이것들을 모을게, 초콜릿.
예. 어이구, 예.
계속 긁는 소리만 들린다.
긁는 소리가 들리는데.
긁는 소리 약간 이상한데.
야, 이. 빠밤.
자, 초콜릿.
누가 좀 바르세요.
어, 어디서 갑자기 벽돌 깨는 소리가.
엄마. 아, 그래? 응. 몰라. 밥피자? 응. 응.
아, 진짜, 제대로 잡아.
응. 응. 애들아, 엄마가 오면 밥피자 해줄 테니까 밥피자 해 먹, 먹고 가래.
응? 응. 밥피자 뭐야?
그거, 어.
바피자?
완전 맛있어, 그거.
바피자 파리?
그거 진짜 맛있어.
이것도 그냥 방송 치, 아.
와, 왕초코볼, 왕초코.
야, 그것도, 야.
여러분, 무사히 완성이 됐습니다.
아래, 아래.
응, 뭐지? 얘들아, 밥 먹고 가도 되니?
응, 난 먹어도 돼.
엄마. 왜?
초코볼.
지금 우리가 전화 영상을 찍고 있나?
안 했는데? 어, 애들한테 말한 건데?
킬로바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어.
아, 애들아, 냉장고에 아이스크림도 있으니까 아이스크림도 빼먹으래.
야, 어쨌든 무사히 성공했어. 이제 이걸 냉장실에 넣으면 돼.
맞아, 냉장. 야야야야, 그릇, 그릇, 그릇.
그릇 만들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냉장실 냉장 이게 바닥인데.
바닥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저기요, 바닥 만들어.
이 상태로 올려?
네?
이 상태로 잠깐만 내가 이제 내가 할게.
잠깐만요.
내가 이, 이런 걸 잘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 이상해요.
<laughs> 이거 이상해.
아, 여기만 튀어나왔어요.
어쨌든 이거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올리죠.
어쨌든 얼리로.
이거 1일 동안 얼려야 할지도 몰라.
어, 그래?
어쨌든 일단 일단 해.
아, 그래요?
여러분 주의사항 할 게 있습니다.
아, 엉덩이.
여기다가 없는 부분을 여기다 바닥에 놓고 얼려야 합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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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사야 가. 너.
어쨌든 해. 여러분, 냉동실 없는 관계로 제가 알아서 다 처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제 2탄 굿바이.
바이.
갑자기 왜 또, 왜, 갑자기 왜 또 아이스크림 자랑해?
바이 바이. 아이스크림.
나도 아이스크림 자랑.